반갑습니다. 마인드TV입니다. 퇴직을 한 10년 정도 앞둔 50대 입장에서 노후 준비를 어떤 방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저는 마인드TV를 운영하면서 주식 투자에 대해서 좀 추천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지 않고 노후 준비하는 것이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여보, 우리 은퇴하면 뭐 먹고 살지? 이런 질문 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50대는 이제 은퇴가 눈앞에 있는 시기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근로소득, 내가 일해서 버는 돈 뿐만 아니라 돈이 일하게 만드는 구조를 준비해야 할 때다라고 핵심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50대를 위해서 가장 현실적인 그리고 효과적인 투자 전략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국내 상장 미국 ETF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주식 투자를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직도 주식은 위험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투자 방법은 특정 종목을 딱 찍어서 특정 회사의 주식을 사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주식은 위험한 거다라는 편견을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장을 통째로 사는 ETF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게다가 미국 ETF에 투자를 하면서 국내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달러로 환전할 필요도 없고 삼성전자 주식 거래하듯이 쉽게 사고 파는 것이 가능하고요. 게다가 어떤 계좌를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세금도 혜택을 받고 또 세금 자체가 단순하게 관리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추천드리는 종목 카테고리별로 네 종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미국 S&P500, 이 종목은 미국 주식시장 전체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500개 기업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수익률은 연평균 8에서 9% 정도 예상을 하면 되겠죠. 만약에 노후에 내가 준비해야 되는 자산이 부족한 경우에는 이 S&P500 투자 비중을 어느 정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10년 뒤, 20년 뒤 원하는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금은 공격적이라 말할 수 있지만 수익률이 높을 확률이 있는 그런 ETF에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 바로 말씀드리는 이 미국 나스닥 100이 바로 S&P 500보다는 성장성이 더 기대가 되고, 그리고 나스닥 시장 1등부터 100등까지의 회사에 투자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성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종목을 반반 투자를 해도 꽤 괜찮은 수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투자할 돈은 적고, 그리고 나중에 향후에 60세, 70세 됐을 때 어느 정도 풍요로운 노후를 준비하고자 한다면 여기에 두 가지 종목을 더 추가를 하는 것이 좋죠. 바로 반도체 ETF 그리고 빅테크 ETF입니다. 대표적으로 저는 KODEX 미국 반도체와 ACE 미국 빅테크 탑 7 플러스 이 종목을 추천하는 편입니다. 이제 이렇게 투자를 할 때 마치 적금 넣듯이 자동이체해서 투자하는 그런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완전히 구조적으로 세팅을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50대라고 해서 너무 늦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은데요. 60세 정년이라고 본다면 10년이 남았고, 그리고 60세 은퇴를 하더라도 평균 수명을 고려하면 은퇴 이후에 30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50대 투자에서 중요한 건 전 두 가지라고 보는데요. 첫 번째는 적당한 수익률이고요. 두 번째는 세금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래서 가장 똑똑한 구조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연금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를 투자하는 방식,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죠. 연금저축 펀드 또는 IRP 이런 걸 개설하셔서 제가 추천드리는 국내 상장 미국 ETF 매수하시면 되고요. 연봉이 5,500만 원 이하인 분들은 연말에 세액공제 혜택이 있는데요. 최대 148만 5천 원까지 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리고 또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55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할 수가 있는데요. 세금이 5.5% 정도밖에 되지 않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하게 투자 상품이라고 보기보다는 개인 맞춤형 연금, 이런 어떤 제도, 구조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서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50대 이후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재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매달 현금이 얼마나 들어오느냐가 어찌 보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당 중심의 ETF에 투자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사실 저는 배당주에 투자는 하고 있지 않는데요. TIGER 미국 배당 다우존스나 KODEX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 이런 상품들 월 배당 나오거든요. 자산이 어느 정도 갖고 계신 분들은 현금 흐름을 빨리 만드는 것도 중요하니까 배당 ETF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배당 ETF는 잘 설계를 해서 어느 정도 구조를 만들게 되면 매달 월급 받듯이 월 배당을 생활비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한 것을 핵심적인 것을 마무리 요약한다면 50대에 돈이 일하게 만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면 첫 번째는 미국 ETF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연금저축, IRP, ISA 이런 세금 혜택이 있는 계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산이 좀 있는 분들이라면 배당 ETF도 활용을 하셔서 현금 흐름을 구조화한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건 한 방에 큰 돈 버는 전략은 없습니다. 다만 내 돈을 시스템으로 바꾸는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50대 결코 늦은 나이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 2막 제대로 시작하는 시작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근로소득이 점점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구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투자 방식, 전략 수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자와 인문학을 공부하는 마인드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